안녕하세요. 저는 저희 올케의 어처구니 없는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정말 긴 얘기가 시작될 것 같네요. 오래전 얘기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의 얘기를 해야 하는데 중간에 얘기가 행여나 왔다 갔다 해도 잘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저희 올케의 외모를 먼저 얘기하자면 그리 이쁘지도 그렇다고 못났다고 할 수도 없는 외모입니다. 저희 오빠는 올케와 친구 사이였고 둘은 스물 중반에 결혼을 해서 남매를 낳았습니다. 오빠는 전기를 다스리는 일을 했고 올케는 아이를 키우며 살림을 했었어요. 저희 친정 부모님들은 시골에서 농사를 짓고 살고 있어서 올케는 시집살이 이런 거 전혀 당하지 않고 살았어요. 엄마는 당신이 시집살이 죽도록 당하고 살아서 며느리 생기면 절대로 시집살이 시키지 않겠다고 맹세를 하셔서 그러지 않으셨다고 하더군요. 그래도 제가 올케 입장이 아니니 올케 입장에선 어땠는지 정확히는 몰라도 가족으로 살 때 보면 저희 엄마를 너무 좋으신 시어머니라고 했으니 말 다 했죠. 저희 부모님은 해마다 농사 지으신 거 오빠네 쌀을 비롯해서 채소 등 다 대주고 겨울철에는 엄마가 따로 시골에서 자그마한 공장 비슷한 그런 곳을 다니면서 소일거리로 따로 돈을 벌어 오빠네 보태주기도 했어요. 오빠가 생활력이 엄청 강했지만 도시살이가 쉽지가 않았다고 했습니다. 제 기억으론 오빠가 살고 있는 집이 자가가 아니다 보니 이사도 많이 하고 세를 올려달라는 것 때문에 힘들어했다는 게 기억에 있습니다. 제가 그때 당시 학생이어서 많은 것을 알고 있진 않지만 짬짬이 엄마가 얘기해 주어서 알고 있었어요. 세월이 흘러 조카들이 무럭무럭 잘 커서 어느 정도 살림도 피고 했을 때 그때 오빠는 서른을 갓 넘긴 나이에 사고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저희 집안에 엄청난 아픔의 사건이었습니다. 오빠를 어렵게 얻은 저희 부모님은 물심양면으로 아들이 힘들어하지 않게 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는데 그 금쪽 같은 아들을 잃은 겁니다. 저희 아버지는 충격으로 쓰러지셔서 자리에서 끝내는 일어나지 못하고 일 년을 지병으로 계시다가 세상을 떠나셨어요. 엄마 또한 힘들었지만 저를 두고 자리에 마냥 누워있지 못한 엄마는 안간힘을 다해 자리를 털고 일어나셨어요. 엄마의 아픔을 감히 말할 수도 느낄 수도 없습니다. 엄마에게 오빠는 아주 많이 특별하기도 했어요. 엄마는 생기지 않는 아이 때문에 할머니한테 온갖 시집살이를 다 겪으며 겨우 아이를 가졌는데 다행히 아들이어서 시집살이가 그나마 수월해졌었다고 합니다. 그 후 늦둥이로 저를 낳았고요.
부모님의 삶의 낙이었던 오빠가 세상을 떠나고 나서 부모님은 모든 것을 잃은 것 마냥 사셨어요. 저도 그때가 제일 힘들고 아픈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더 어이없었던 것은 저희 올케가 세상에 살다 보니 이럴 수도 있더군요. 인간의 탈을 쓰고 오빠가 세상을 떠나자마자 저희와 모든 인연의 끈을 다 끊어버리는 겁니다. 행여나 오빠 사망금을 누가 달라기라도 할까봐 그런지 온갖 추잡한 행동과 말로 다 챙기고 연락을 말 그대로 뚝 끊어버렸어요. 그때 당시 저는 어렸고 아버지는 쓰러져 누워 계셨고 엄마 또한 반 정신을 놓은 상태라 어쩌지 못하고 있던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부모님이 오빠 앞으로 들어놓은 보험료도 다 챙겨서 사라졌더군요. 그때 당시 엄마가 정신이 없던 상태였는데 거의 묻는 말에 대답을 하니까 모든 것이 이루어졌던 모양이에요. 올케 언니는 그런 엄마를 끌고 다니며 돈을 다 받아낸 것이었고요. 그리고 돈을 다 챙긴 이후로는 연락을 한순간 다 끊어버린 거죠. 저는 그때 당시 이런 걸 모르고 있었고 올케가 사라지고 나서 그리고 나중에 엄마가 정신을 조금씩 찾아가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엄마가 중요해서 그딴 거 신경 쓰이지도 않았어요. 저는 엄마가 정신을 되찾도록 무진장 애를 썼던 것 같아요. 엄마 역시 저를 위해 안간힘을 다해 정신을 차리려 애쓰셨어요. 엄마 역시 그때는 손주들 생각도 못하고 정신을 겨우 차리시고는 그런데 제일 먼저 묻는 것은 애들은 어떻게 되었는지를 묻는 거였어요. 전혀 일이 어떻게 처리되었는지 모르시는 엄마는 애들이 너무 보고 싶다며 우시곤 했습니다. 오빠 가고 나서 오빠가 세상에 없다는 것도 엄마가 받아들이지 못해서 오빠를 가끔 찾았어요. 그런 엄마를 위로하고 보살피는 것은 쉽지 않았지만 그래도 엄마가 잘 버텨주어서 너무 감사했어요. 저희는 올케의 행방을 모르기도 하지만 저희 가족 행여나 책임질까봐 싫다고 도망간 올케를 찾기도 싫고 미워서 그냥 잊고 살고 있었는데 엄마가 겨우 정신을 차리시고 겨우 잘 살고 있을 때 엄마한테 또 엄청난 일이 또 벌어지게 된 것이죠. 죽지 못해 살고 있는 엄마에게 두 번의 상처를 올케가 준 것입니다. 벌어지만도 못한 올케가 애들이 중학교 다니고 있을 때 그의 둘을 저희 친정에 뜬금없이 데려와 채씨 집안 애들이니까 채씨 집안에서 거두라고 하면서 애들을 엄마한테 떡하니 던져주고 가버렸답니다. 저는 일을 하다 엄마 전화를 받고 너무 놀라서 집에 갔더니 애 둘이 저희 친정집에 있더군요. 이제는 제법 많이 커서 큰 애들이 되어 있고 오빠 모습이 보이더군요. 애들이 숫기도 없고 눈치만 보고 있어서 애들이 상처를 받을까봐 애들을 거실에 두고 엄마와 함께 방으로 들어가 엄마에게 상황을 물어봤어요. 올케는 몇십 년 만에 나타나 한다는 소리가 엄마 건강을 묻는 것은 둘째치고 애들을 이제 엄마가 맡아서 키우셨으면 해서 데려왔다고 했답니다. 엄마는 왜 그동안 연락을 안 했냐는 질문에 답은 안 하고 바쁘니까 애들 부탁한다고 하고 뒤도 돌아보지도 않고 나갔다고 해요.
애들과도 인사 한마디 안 하고 쌩하니 나가버렸다고 하더군요. 둘째가 어린데 그랬다네요. 애들도 충격이었을 거고 엄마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에 놀라셔서 그 자리에 주저앉아 오빠를 부르며 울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애들이 그래도 잘 커주었는지 그런 할머니를 외면하지 않고 다독였다고 하더군요. 가는 엄마도 부르지 않고 체념하듯 그냥 있었다고 해요. 그동안 올케와 애들 사이에서 무슨 일이 있었구나라고 짐작할 수 있었어요. 나중에 더 기가 막힌 사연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다시 모여 애들과 생활을 하게 되었어요. 염려했던 것과는 다르게 힘이 없던 엄마는 갑자기 생기가 있게 되었고 건강도 전처럼 많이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당신이 책임져야 하는 애들이 생겼다는 생각이 드셔서 그런지 바짝 마른 몸을 이끌며 애들을 챙기기 시작했죠. 큰 조카도 싹싹하니 할머니를 잘 도왔고 둘째 조카는 누나가 하는 행동을 그대로 따라서 잘 생활해 나갔어요. 전 버러지만도 못한 올케는 아예 찾지 않았어요. 어차피 찾아서 해결보고 싶지도 않았기 때문에 없다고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시간이 흘러 저는 결혼을 하게 되었고 엄마는 저와 있을 때보다 더 건강해지셔서 애들을 돌봐왔어요. 제가 결혼할 수 있었던 것도 어떻게 보면 저희 조카들이 있어서 쉽게 결정할 수 있었습니다. 엄마의 건강 때문에 결혼을 미뤘었는데 애들이 자기들이 보살핀다며 되려 저에게 결혼을 서두르게 했어요. 저는 결혼해서 애도 낳고 결혼 생활하며 잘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혼은 했지만 저희 남편이 저희 친정 엄마랑 조카들을 잘 챙겨줘서 주말마다 가서 함께 시간을 보냈었어요. 그렇게 또 시간이 흘러 저희 큰 조카도 스무 살이 되자마자 연애를 해서 만난 남자랑 혼인신고 없이 그냥 저희 친정에서 동거를 시작하기로 하고 살고 있었어요. 조카는 바로 임신을 해서 애도 낳았고 저희 친정엄마가 애를 키워주고 있었어요. 엄마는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많아지니까 더 건강에 신경 쓰면서 살도 오르고 건강도 많이 좋아지셨어요. 저보다 조카들이 저희 친정엄마를 더 잘 챙겼죠. 저희는 늘 그랬듯이 주말마다 저희 남편과 함께 엄마 집에 가서 조카들과 맛있는 음식도 해먹고 애도 봐주며 그렇게 행복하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완전 깜짝 놀랄 만한 사건이 터집니다. 애들까지 버리고 간 그 올케라는 여자가 세상에 애를 낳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그 애를 저희 친정에 두고 갔다는 거예요. 하도 말도 안 나와서 저는 조퇴까지 하고 친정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년이 와서는 저희 조카한테 그랬다네요. 네 동생이니까 몇 달만 데리고 있어달라고. 조카가 뭐하는 짓이냐고 하자 꼴에 그랬다네요. 이게 엄마한테 할 소리냐고 하면서 머리를 쥐어박았다네요. 그러면서 너는 어떻게 결혼을 그 어린 나이에 해서 애까지 낳았냐고 하면서 조카는 못할 망정 비아냥거리면서 애 키워봤으니까 더 잘 키우겠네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연락처라고 주고 갔는데 세상에 번호도 다른 걸 두고 갔다는 겁니다.
저는 너무 화가 나서 경찰에 바로 신고를 했어요. 이런 것은 엄마도 아니고 이런 것을 하고 멋대로 살게 해둘 수는 없었어요. 매운맛을 보게 해야겠다고 작심하고 저희 남편을 통해 여기저기 수소문하고 해서 겨우 그 여자를 잡았습니다. 너무 기가 막힌 것은 이 여자 모텔에서 생활하고 있었다고 하더군요. 그동안의 얘기를 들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더 기가 막힌 사건도 터지고 말았죠. 이 남자 저 남자 만나면서 생활하다 한 남자를 만나 임신해서 애 낳고 잠깐 살다가 헤어지자 짐이 되어버린 애를 딸한테 주고 또 다른 남자를 만나러 다니고 있었더라고요. 할 짓이 없어서 어떻게 남자 없이는 못 사는 여자가 되어버렸더군요. 원래부터가 밝히는 여자가 아니었나 싶어요. 기억을 되짚어보면 예전에 오빠가 일에 치여 힘들어할 때 간혹 툭 던지는 말이 하늘 어쩌고저쩌고 입버릇처럼 말했는데 그 한을 실컷 보고 살고 있었더라고요. 사람이 한번 망가지면 정신을 못 차리나 봅니다. 이 여자 새로 만나고 있던 남자가 돈 좀 있고 결혼까지 하자고 하는 남자를 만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욕심에 본인을 신분 세탁하고 아이는 딸아이 애라고 거짓말을 하면서 애를 봐주고 있다가 속이고 만남을 하고 있었더군요. 그런데 거기에다 남자가 오십이 넘었는데 초혼이라 애는 꼭 낳고 싶다고 했다는 거예요. 돈 많은 남자에 혹해서 애 낳아줄 수 있다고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 남자친구 애를 딸한테 버리고 간 거였어요. 이사도 안 하고 오랫동안 한 곳에서 그렇게 오래 살고 있었는데 한 번을 찾아오지 않더니 그런 일로 찾아왔다는 게 인간 이하로밖에 생각이 안 들었어요. 이런 인간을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네요. 더 어이없는 것은 죄책감이라고는 눈을 씻고 봐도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 사람에게 상처 주고 정작 본인은 그걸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하고 있는 게 문제였던 것 같아요. 저는 그 여자한테 당장 애 데려가라고 했습니다. 지금 당장 애 데려가지 않으면 이 모든 사실 세상에 알린다고 협박했어요. 시간을 달라고 하더군요. 자기 친정에 알려서 애 데려간다고 해서 저는 며칠 별미를 주었는데 그런데 며칠이 지나도 오지 않더군요. 그런데 세상은 나쁜 짓 하는 사람 그냥 잘 살게 두진 않는 것 같아요. 며칠 뒤 그 남자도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있는 곳에 올케를 만나러 왔다가 다 알게 된 거죠. 올케는 저희와 마무리 잘 끝내면 바로 그 남자랑 결혼이라도 하려고 했나 봐요. 그래서 끝까지 그 남자에게 속이려고 했는데 그만 올케가 생각 없이 저희랑 만나기로 한 장소를 말해버려서 그 남자가 찾아온 거였어요. 잠깐 어디에 있다고 저희 친정집 근처 장소를 말해주는 바람에 그 남자는 얼마 안 되어서 저희 앞에 나타났어요. 저희가 길거리에서 소리소리 지르며 나눈 대화를 다 듣게 되었고 그 남자는 저희 앞에서 그 여자 옷이 다 뜯겨질 정도로 잡아채면서 폭행을 했습니다. 뺨을 어떻게 그렇게 야무지게 때리는지 한순간 일어난 일이라 말릴 새도 없었습니다. 이 남자 알고 보니 올케한테 진심이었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것을 주려고 했더군요. 사람의 마음을 가지고 논 올케는 그 남자가 해준 값비싼 선물들과 결혼을 앞두고 받은 선물까지 팔아서 도박을 했던가 봐요. 온갖 거짓으로 그 남자한테 돈을 받아다 이러고 살았던 것 같아요. 이 남자도 서로 나이가 있고 하니까 많은 것을 따지지 않고 올케 모습만 보고 좋아했던 터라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당했더군요. 거기에 거짓말로 애들이 너무 힘들어한다고 하면서 돈도 빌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여자 너무 당당한 것 때문에 모두가 놀랐습니다. 자기가 뭘 잘못했냐고, 자긴 잘못한 거 없다고 하면서 생떼 아닌 생떼를 부리는데 정말 못 봐주겠더군요. 그때 저희 조카가 한 소리 했어요. 더 이상 당신은 내 엄마가 아니야. 그래도 언젠가는 엄마가 정신 차리고 우리를 찾아와 용서를 빌 줄 알았어. 그래서 이사도 안 가고 그곳에서 살았어. 그렇게 남자 없이는 못 살아? 우리랑 살 때도 하루가 멀다 하고 남자를 바꿔가며 만나고 데려오고 온갖 추잡한 짓 다 하더니 아직도야? 우리 이제 남처럼 살자. 그리고 이 애 내 동생 아니니까 데려가. 왜 나한테 이런 짐까지 주는데? 조카의 말이 끝나자마자 올케가 피범벅이 되어서 도망을 가려고 했습니다. 저희는 올케를 잡고 친정 식구 부르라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위에서 뭐가 땅으로 떨어졌어요. 조카 둘째였습니다. 이 또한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남자애고 사춘기가 와서 그런지 이 상황을 못 받아들인 조카는 밖을 보고 있었는지 순간 창밖으로 뛰어내려 버렸어요. 정말 그때 아찔했던 것을 생각하면 오금이 저립니다. 저희는 조카인 걸 확인하고 큰 조카가 자기 엄마 등짝을 때리면서 울면서 태호 잘못되면 각오하라고 하더군요. 다행히 엄마 집은 삼 층이어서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다리 골절과 얼굴에 상처를 입었어요. 팔은 금만 갔다고 하더군요. 그날 정말 동네가 시끌벅적거렸어요. 그 여자 그때서야 뭔가 느꼈는지 조카가 떨어진 곳으로 뛰어가다가 주저앉아 그 자리에서 울면서 미안하다고 오열하더군요. 조카는 병원으로 옮기고 그들은 경찰서로 가고 결국 올케라는 여자 자식들한테 버림받고 갓난아기 조카는 애 아빠를 찾아서 보냈습니다. 올케는 몇 년 후 다시 애들 앞에 다시 또 나타나 함께 살자고 했다고 합니다. 염치도 없는 여자가요. 엄마가 집 앞에 왔다는 큰 조카의 전화를 받고 달려갔더니 저희 친정엄마가 이미 그년한테 소금 한 바가지 부었더군요. 저는 그 여자한테 다시는 애들 볼 생각하지도 말고 속죄하면서 살라고 했습니다. 그동안 오빠 사망금으로 호화스러운 삶 누렸으면 이제 정신 차리고 죽은 듯이 살라고 했어요. 다시 또 나타나면 이 정도로 끝나지 않는다고 하자 무릎을 꿇더군요.
애들을 위해서 절대로 애들 앞에 나타나지 않는 것이 애들이 살 수 있는 길이라고 하자 더 이상 어떠한 말도 못하고 뒤돌아가더군요. 더 버틸 줄 알았는데 태호 안부를 묻고는 가더군요. 큰 조카는 뒤돌아가는 자기 엄마한테 침을 뱉으며 다신 찾아오지도 말라고, 당신의 피가 내 몸에서 흐르고 있는 것 자체가 소름 끼친다며 다시 오면 모두가 죽는 거라고 협박을 했습니다. 한동안 정말 죽은 듯이 살고 있는지 연락이 없었는데 지인을 통해 연락이 왔는데 위암에 걸려 수술받고 항암 치료 중이라고 들었습니다. 올케 부모는 어쩔 수 없이 딸을 저버리지 못하고 받아주었던 모양이더군요. 결국 부모한테 다시 찾아가 살고 있는데 문제는 얼마 남지 않았다고 들었는데 이것을 알릴까 고민하다 조카한테 말했더니 제값 받는 거니까 다신 다시 만나고 싶지 않다고 자르네요. 그동안 얼마나 아픔이 컸으면 엄마의 죽음을 알고도 다신 보고 싶지 않다고 하더군요. 저 또한 조카 입장이면 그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저는 조카의 선택을 존중하고 그냥 지내고 있어요. 지인이 올케의 사진을 보내왔는데 완전 뼈밖에 없더군요. 제값을 제대로 치르고 있구나 하면서도 사람인지라 마음은 그리 좋지만은 않네요. 작은 조카는 길거리에서 혹시라도 자기를 찾아오면 엄마의 아구창을 날려버린다고 하더군요. 얼마나 상처를 받았으면 이러겠어요. 다시는 우리 조카들이 아픔이 없기만을 바랬는데 또 한 번 아픔을 겪게 될 것을 생각하니 마음이 아픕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 생각하며 고모인 저는 애들이 잘 이겨내주기를 바랄 뿐입니다. 애들이 이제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소중한 사연을 읽어드리는 해바라기 사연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